자, 오늘 경우의 수 합의 법칙을 먼저 시작을 할 건데, 합의 법칙도 있고 뒤쪽에 배울 이제 곱의 법칙도 같이 있어요. 합의 법칙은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이 각자 일어날 텐데, 이게 동시간대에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각자의 사건을 경우의 수를 구해서 그걸 그대로 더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A 사건 또는 B 사건입니다 라고 해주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 이건 문제 풀면서 직접적으로 해보시는 게 좀 낫겠다. 자, 그럼 대표적인 이제 합의 법칙 예시가 이걸로 나와 있는데요. 자, A라는 지점과 B라는 지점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한번 가고 싶은데 경우의 수가 몇 가지 나올까, 이런 질문이에요. 자, 지하철은 지금 세 가지 케이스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버스도 한 네 가지 정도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내가 몸이 하나인데 지하철과 버스를 동시에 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동시다발적인 게 아니라 동시가 아닌 거죠. 그 말은 지하철 타는 경우의 수 3가지와 버스를 타는 경우의 수 4가지. 그래서 동시다발적이 아니라서 3 더하기 4를 해서 총 7가지의 경우의 수가 된다라는 게 합의 법칙이 된다라는 거다. 그러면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요런 문제를 이제 풀 건데, 합의 법칙에 일단 예시를 하나씩 이제 풀어갈 거예요. 자, 1부터 100까지 자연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00개 정도 있는 거죠. 100개, 정확히 100개. 그 중에 한 장을 뽑을 겁니다. 자, 굉장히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데요. 자, 1부터 100까지 숫자 중에 12의 배수도 있을 것이고 13의 배수도 있는데 중간에 또는이라는 개념이 있다는 거는 12의 배수 또는 13의 배수라는 개념은 합의 법칙으로 우리가 각각의 경우의 수를 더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볼게요. 100 중에서 12의 배수는요, 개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직접적으로 나눠서 몫으로 생각해 주시면 괜찮죠? 그래서 얘는 8. 그래서 아, 12의 배수의 개수는 8개 정도가 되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자, 13의 배수는 대략적으로 100 안에 들어가는 게 몇 번까지 되냐면 7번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괜찮죠? 자, 그러면 단순하게 더하기를 하면 좋겠지만 원래 확인은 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요 8가지는 12의 배수고 7가지는 13의 배수지만 이걸 단순하게 더해도 상관없는지 아니면 무언가 또 다른 걸 해줄지 생각을 해야 돼. 그게 뭐냐?
12의 배수와 13의 배수가 겹치는 게 혹시라도 들어가 있지 않을까. 자, 12와 13의 겹치는 배수는 공배수예요. 최소 공배수. 자, 두 개는 절대로 약분이 되지 않는 서로소 관계이기 때문에요. 두 개를 곱한 것 자체가 최소 공배수인데 두 개 곱하면 100이 넘어가 버려요. 그러면 적어도 1부터 100까지 사이에는 12와 13의 공배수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더해주면 정답은 15개다 라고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괜찮죠? 그런데 2번 같은 경우는 방금 쌤이 설명했던 것처럼 공배수가 들어가 있어서 한 번은 빼주셔야 됩니다. 볼까요? 2의 배수는 50개 정도 있습니다. 5의 배수는 한 20개 있네요. 자, 그러면 단순하게 더해서 70개입니다. 그러면 B 틀렸겠죠? 그럼 어떻게 하냐면 2와 5의 최소 공배수는 두 개를 단순하게 곱한 10이죠. 근데 10이라는 건 10의 배수는 10개 정도 있을 거죠? 자, 10의 배수는 이 안에도 있고 이 안에도 있어서 두 개를 더하면 10의 배수는 두 번 더한 거야, 개수가. 맞죠? 그래서 한 번은 빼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더하고 10의 배수 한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70에서 빼주니까 60개가 최종 정답입니다 라고 깔끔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괜찮죠? 자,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애들이 너무 잘해요. 그런데 이 세 번째가 이제 또 못하는 애는 또 못해요. 자, 10과 서로소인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해를 하려면 요거부터 쌤이 설명을 할 건데요. 자, 예를 들어볼게요. 뭐로 한번 해볼까요? 5의 제곱하고 서로소인 특징을 한번 따져볼게요. 일단 서로소가 뭡니까? 약분이 되지 않는 거.
안 되는.
약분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요, 5의 배수만 아니면 됩니다.
음.
즉 한마디로 요 인수분해, 소인수분해 할 때 요 소인수 있죠, 소인수. 소인수의 배수만 아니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5의 배수만 아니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왜냐하면 5의 배수는 요놈하고 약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서로소 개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부정적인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데, 그럼 100하고 서로소라는 얘기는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볼 건데, 자, 100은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2라는 녀석이 들어가면 서로소가 아닙니다. 5라는 녀석이 들어가도 서로소가 아니죠. 그러면 서로소인 거는 2의 배수가 되면 안 되고 5의 배수도 되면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그걸 뭐라고 하냐면 2의 배수 또는 5의 배수가 되면 안 된다. 이걸 구할 거야, 개수를. 2의 배수 또는 5의 배수가 아닌 거 계산을 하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전체 개수에서 요 2의 배수 또는 5의 배수라는 건 사실 2번에서 푼 것처럼 개수가 나올 건데 그걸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2의 배수 또는 5의 배수가 아닌 서로수의 개수가 나오는 겁니다. 그럼 아까 60개 나왔잖아. 그럼 100개에서 60개를 빼면 2의 배수 또는 5의 배수가 아니겠죠. 그래서 40개가 최종 정답입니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서로수 개념은 이런 식으로 적어도 개념이죠. 따지고 보면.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주사위는 사실 경우의 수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대표적인 예시가 되는데요. 주사위를 두 개를 던질 건데요. 자, 일단은 너네가 이걸 알아야 돼요. 자, 내가 좀 팁을 알려드릴게요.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이 눈둘의 합과 눈둘의 곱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최소, 그러니까 합했을 때 최소값은요, 1, 1 나와서 더한 2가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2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6 더하기 6이니까 12까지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곱했을 때 최소는요, 어디까지 나올 수 있습니까? 1까지 나올 수, 1부터 나올 수 있겠죠? 최대는 36까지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이거는 곱했을 때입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두 개 주사위를 던졌어요. 근데 얘는 두 개의 눈을 어떻게 했대요? 합을 했대요. 합을 했을 때 3의 배수 또는 5의 배수가 되는 경우잖아요. 그러면 얘는 솔직히 말하면 대놓고 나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어차피 우리가 두 개를 더해서 나올 수 있는 값들은요, 2부터 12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더했을 때. 맞죠? 저 안에 3의 배수가 있을까 없을까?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3의 배수인 케이스를 한번 적어볼까요?
3,
첫 번째 3이 되는 거, 두 번째 6이 될 수도 있고요. 세 번째 9가 될 수도 있고요. 네 번째 12가 될 수 있다. 얘네들은 두 눈의 수의 합이 3의 배수인 경우의 수입니다. 각각 찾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5의 배수가 되는 건 몇 개 없을 거예요.
5,
5가 가능하죠. 두 번째 10.
10.
그렇지. 더 이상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얘네들 경우의 수는 두 눈의 수의 합을 했을 때 5의 배수가 되는 케이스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눈의 수의 합이 3되게 하는 거, 6되게 하는 거, 9되게 하는 거, 12 되는 거, 5 되는 거, 10 되는 거를 다 경우의 수를 나열해서 더해주시면 됩니다. 살짝의 노동이 들어갑니다. 자, 더해서 3 되는 거는 1 더하기 2 괜찮죠? 또 2 더하기 1도 괜찮아요. 순서 바꿔서. 맞죠? 주사위 눈이 1 나오고 2 나오는 거, 2 나오고 1 나오는 거. 순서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이것도 다른 경우로 보는 거예요. 다른 경우로 보는 거예요. 너네가 똑같은 걸로 봅니다. 절대 아니야. 다른 거야.
아시겠죠? 왜냐하면 여기 서로 다른 두 개라고 써있잖아.
근데 주사위를 따로 던진 게 아니잖아요.
첫 번째 주사위, 두 번째 주사위로 본다고요. 서로 다른 거라고 했으니까. 같은 거라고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서로 다른 주사위라고 한다면 이 주사위와 이 주사위는 약간 만들어진 생산 공장이 다른 거야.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른 걸로 보셔야겠죠? 알겠죠? 인천에서 만든 주사위와 서울에서 만든 주사위가 다른 두 개가 있는데 1은 인천, 2는 서울, 1은 서울, 그 다음에 인천 이런 식으로 바뀔 수도 있다고요. 괜찮죠? 서로 다른 거 잘 봐야 돼요. 오케이. 그 질문 많이 받았어요, 쌤은요. 아시겠죠? 자, 더해서 6 되는 거는 1 더하기 5도 되고요. 자, 하나 올리고 내립니다.
2, 2, 4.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그 다음에 또 반대죠? 이건 반대예요. 이런 식으로 5배 나오겠죠? 자, 9 되는 거는 1은 안 되죠. 맞죠? 그러면 최대 뒤에 6이 된다고 하면 최소 3부터 시작합니다. 맞습니까? 올리고 내리고 그 다음 반대로 되니까 5 더하기 4가 되고 6 더하기 3이 되고 됐죠? 10이 되는 건 6 두 개밖에 없어요. 맞죠? 자, 5 갈게요. 1 더하기 5가 있고 그 다음에 2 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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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니요, 뭔 소리 하세요? 큰일 날 뻔했죠? 1 더하기 4가 있고 2 더하기 3이 있고 3 더하기 2가 있고 4 더하기 1이 있고. 자, 10 갑니다. 4 더하기부터 가야겠죠? 맞죠? 5 더하기 5가 있고 6 더하기 4가 있고. 와우. 자, 일단은 3, 6, 9, 12, 50. 자, 또는이기 때문에 에브리바디 싹 다 come on 하시면 되는데 겹치는 게 하나도 없죠. 그러면 두 개, 아이 진짜. <laughs> 자, 두 개에다가 다섯 개에다가 네 개에다가 한 개에다가 네 개에다가 세 개죠?
응,
와우. 자, 이렇게 하면 10개예요. 알겠죠?
응,
이렇게 하면 7인데 이렇게 하면 9개니까 토탈 정답은 19개입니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서로 다른 상자에서 꺼냈고요. 뺐을 때 이 이하가 나온다는 개념으로 생각한다면은 그러면 이거는 나온 것부터 순서대로 빼준다라고 규칙을 세워놓고선 빼주셔야 됩니다. 음수가 나올 수 있다. 알겠죠? 그냥 단순하게 차이만 보자. 알겠죠?
응.
자, 그러면 1부터 5까지인데요. 가장 차이야. 자, 우리가 뽑은 것끼리 뺐을 때 가장 작게 만드는 게 어디부터 가능할까요? 1 빼기 5 맞죠?
1 빼기 5.
그럼 마사부터 일단 가능하다. 됐습니까?
응.
그 다음에 5 빼기 1, 1까지 4까지도 가능하겠다.
1.
괜찮죠? 만들 수 있는 거. 자, 그러면 이런 걸 자꾸 생각을 하면 됩니다. 차이가 2 이하죠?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봐. 자, 2 이하니까 지금 왼쪽에 있는 거 마사가 되는 거, 마3 되는 거, 마이 되는 거, 마이 되는 거, 0 되는 거, 1 되는 거, 2 되는 거 졸라 많아요. 개 많아, 개 많아.
그렇네요. 음,
그러면은 거꾸로 가셔야겠죠? 어떻게?
거꾸로.
전체 가지수에서, 맞아요?
어허.
전체 가지수에서 뺄 건데요. 뭘 뺄 거냐면 첫 번째 뺄 거 찾을게요. 자, 차이가 2가 되는, 2가 2 이하니까 3 되는 거, 오케이?
3.
3 되는 거 빼주시고요. 두 번째는요, 차이가 4 되는 걸 빼주시면 되겠죠? 거꾸로.
아하.
이해가시죠?
오케이요. Understand. 음.
자, 그러면 차이가 3 되는 가지수 한번 해보자고요.
음.
자, 우리가 한번 볼게요. 차이가 3 되는 거는요, 얘가 1이라는 고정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맞습니까? 그래서 3 차이 나는 거 아니야? 따지고 보면?
4죠.
그렇지. 1 나오면 얘 4 나와야 되고요.
2 나오면 5가 나와.
또 2 나오면 3 차이 나는 거 5 나와야 되고요. 또 3 넣으면 6이 나왔는데 6은 없잖아요.
3 나오면 6이 나와야 하는데.
맞죠?
음.
근데 참고로 얘 위치 바꿔도 상관이 없다.
없다. 그러면 5하고 2가 나와.
그렇지. 4, 1, 5, 2도 괜찮다.
어.
괜찮죠? 자, 차이가 4 나오는 거는 2라고 두고 5 또 반대로 바꾸면 5, 1 됐어?
뭐야, 얘 이거밖에 없네. 음.
6개를 빼면 되겠죠? 이해하시죠? 몇 가지에서? 전체에서. 괜찮나요? 자, 한번 자, 전체에서 뺄 건데 전체 가지수가 중요하겠죠? 전체 가지수 몇 개가 나오나요? 25 나와요. 아, 이걸 한 번에 알려주면 좋은데. 자, 두 개의 공을 뽑을 겁니다. 맞습니까?
아, 그렇죠.
동시에 뽑았죠?
네.
사실 동시에 뽑는 건 내가 설명 안 했는데, 동시에 뽑는 거라서, 자, 얘 5개 뽑을 수 있겠죠?
땡. 5개 곱하기 5개.
그렇지. 동시라서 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5, 아, 25개.
25개에서 몇 개 빼?
6개를 빼버림.
6개 빼면은 최종적인 정답 19개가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9.
그래서 원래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안 해. 이렇게 범위 나누지도 않아요. 나올 수 있는 가지수에 대한 범위를 안 해요.
맞아요. 저도 안 해요.
안 하죠. 하셔야 돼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은. 하셔야지 차가 2 이하 되는 걸 할 건데, 두 번째 2 이하라서 마사 되는 거, 마삼 되는 거, 마이 되는 거, 마일 되는 거, 0 되는 거, 1 되는 거, 2 되는 거 각자 구해가지고 다 더하고 앉아있는데 겁나게 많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반대쪽이 훨씬 더 작아요. 몇 개 없어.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에서 빼주는 걸로 가는 게 훨씬 빠르다.
자, 이번에는 1부터 100까지 자연수가 있는데요. 자, 5로 나누어 떨어지거나 또는 7로 나눠서 떨어지는 개수를 구해라. 자, 5로 나눠서 떨어진다는 거 5의 배수라는 거고, 7로 나눠 7의 배수, 에이, 끝났죠? 5의 배수 또는 7의 배수 개수를 구해라. 그럼 5의 배수는 20개죠. 나눠서 더하기 7로 나누면 7, 1은 7, 7, 7, 7, 7, 4, 28.
아.
7, 4죠?
34.
됐죠? 그래서 자, 그런데 5의 배수와 7의 배수 겹치는 거 35의 배수가 들어가 있어요. 저 안에요.
빼기
35의 배수 몇 개 들어가 있어요?
2개.
2개 정도 있겠죠? 빼주면 정답이 되겠다. 그래서 더하면 34에서 빼니까 최종 정답은 32가 되겠다.
32.
끝!